포르쉐 911 카레라 차량 휠입니다. 휠 두 짝에 휠 스크래치가 발생하여 저희 휠119에 휠 복원 의뢰하였습니다. 색상은 gunmetal 무광 컬러로 작업시간은 평균 7시간 정도 소요됩니다. 먼저 블랙 하도 도장 작업 후 상도 gunmetal 색상으로 휠 도색하였습니다. gunmetal 색상으로 휠 도색이 완료되면 마지막 무광 클리어 코팅으로 911 휠 도색 완료합니다. 휠 도색 방식은 분체 도장과 액상 도장 두 가지 다 모두 필요하고 3코트 방식으로 휠 도색합니다. 휠 119는 정식 허가된 전문 시설에서 24년 노하우로 고객님이 원하는 품질을 위하여 항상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 포르쉐 휠 도색은 국내에서 제일 많이 하는 업체가 저희 휠 119입니다. 그만큼 휠 특성에 맞게끔 확실한 품질을 보장하고 있으니 포르쉐 휠 도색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저희 휠 119에 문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예약하고 방문하시면 대부분 당일 출고됩니다. 휠 119가 국내에서 제일 유명한 이유가 바로 품질입니다. 그만큼 품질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 휠 119는 주 업종이 휠 도색, 휠 복원으로 타 업체들처럼 덴트, 광택, 휠 타이어 업체가 아닙니다. 휠 도색 한 분야만 23년 동안 발전시켜온 휠 119입니다. 믿고 맡겨주십시오. 국내 최고 품질을 보장합니다.